안녕하세요. 이제 들녘에는 가을이 완전히 무르익어가는 그런 계절인데요. 오늘은 경북 예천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에는 100년째 세금을 내고 또 장학금까지 준다는 우리나라 유일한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추석 연휴 때 시간이 나시면 한번 다녀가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도 힘차게 직진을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진!
직진!
이제 구독자님 순리대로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석송령을 찾아왔습니다. <laughs> 나무가 아주 대단합니다. 와서 보니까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 이 석송령을 또 우리 구독자님 순리대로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으니까 꼼꼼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나무는 과연 가격으로 따진다면 얼마가 될까요? 출발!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신 것 같아요. 이곳의 펜스 문이 잘 열리지 않는다고 들었는데요. 오늘은 열려 있군요. 안으로 들어가서 보기 쉽지 않은 모습들을 영상에 꾹꾹 눌러 담도록 해야겠네요. 자, 오늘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700년 묵은 소나무의 기를 듬뿍 받으셔가지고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또 추석 연휴도 건강하게 나시기를 바라면서 채널 끝까지 고정!
가까이 오셔가지고 저 나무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셔가지고 이 기둥을 보고 이 줄기를 보고 위를 쳐다봐요. 그래야 석송령을 옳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가까이 오셔가지고 저 위를 쳐다보세요. 그러면은 마치 용이 꿈틀꿈틀 하는 같은 모양을 보일 거예요. 이 나무는 밖에서 보면은 나무에 멋있는 걸 잘 몰라요. 이 가까이 오셔가지고 이 기둥에 붙어서 위를 수직으로 쳐다보면은 이 가지 하나 하나가 다 살아서 움직이는 용과 같습니다. 뱀 같습니다. 뱀. 예, 이게 이 석송령의 장점이에요. 자, 석송령에 대해서 좀 할게요. 이 석송령은 성은 성씨고 성은 석이고 이름은 송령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하고 똑같은 나무예요. 이 나무의 나이는 700살이고 키는 11m고 가슴둘레는 4.2m고 이 동서의 길이가 24m고 남북의 길이가 32m고 이 나무 그늘의 면적이 324평이나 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진 소나무고 천연기념물입니다.
이 나무가 언제부터 이렇게 생겼냐면은 요 앞에 하천이 석간천, 아까 우리 그 수락 때 봤던 거 있죠? 그 석간천 하천인데 지금부터 한 700년 전쯤 이 지역에 큰 홍수가 나요. 그 홍수가 났을 때 이 위에가 영주 풍기지역인데 거기서 떠내려가는 작은 소나무를 이 동네 주민들이 건져서 심었습니다. 그 어린 소나무가 자꾸 자라면서 세월이 흐르고 거목이 되니까 이 동네 사람들의 소원을 비는 당산목이 되고 마을을 지켜주는 지주목이 되면서 이 정신적인 지주가 됐어요. 그렇게 600년을 쭉 흘러오다가 1920년대 일제시대 돼가지고 이 지역에는 이수창 씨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외아들이 있었는데 이 외아들이 집을 나가가지고 연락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이분이 연세가 들어가지고 돌아가실 때쯤 돼서도 이 행방불명조차 모르니까 동민들을 불러놓고 유언을 해요. 내가 죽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이 나무한테로 다 이전을 해달라고. 그러고는 이분이 돌아가셔요. 그러고 나니까 동민들이 모여서 아, 이분이 이렇게 훌륭한 뜻을 유언을 남겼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어가나 해서 동네 회의를 열고 나서 그러면 이 나무 앞으로 이전을 해주자. 근데 이 그냥 일반 나무는 안 되니까 그럼 이 나무 이름을 지어가지고 사람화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하노? 이 마을이 천향리인데 요 마을은 석평마을이에요. 그래서 석평마을의 영험스러운 소나무란 뜻에서 석송령이에요. 그리고 1927년도에 이 나무가 이제 땅을 가지게 되는데 그때는 일제시대에 가지고 조금 이전하기가 쉬웠어요. 그래서 동네에서 그 필요한 서류를 해가지고 27년도 이전을 하는데 나중에 이 나무를 팔 때는 지금도 그렇지만 인감증명서가 붙어야 되는데 나무가 인감증명서를 발급을 못 받잖아요. 그래서 동민들이 이 나무를 원천적으로 나무 앞에 있는 땅을 팔 수 없도록 만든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여기 내포되어 있어요. 이 석송령이 또 더욱 유명하게 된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세금을 내는 나무고 장학금을 주는 나무예요. 우리나라에서 세금을 내는 나무가 두 그루가 있는데 그 두 그루가 다 예천에 있습니다. 이 석송령이 시초이고 또 하나는 여기서 한 25분쯤 가면 용궁면에 있는데 거기 항목근이라는 팽나무가 또 3,700평 정도 땅을 가지고 세금을 내요. 그래서 여기는 1,890평의 땅을 가지고 있어요, 석송령이. 그래서 매년 한 10만 원 정도의 종합토지세를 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부자나무, 세금 내는 나무 이렇게 알려지면서 일본 NHK에서도 주기적으로 여기 와서 촬영을 해가요, 지금도. 그리고 또 하나 장학금을 주는 나무는 뭐냐면은 1985년도는 전두환 대통령이 있을 시절이에요. 그때 전두환 대통령이 이 지역의 행사에 참여해요. 이 참여하러 왔다가 이런저런 얘기를 듣다가 석송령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 이렇게 좋은 나무가 있으면은 이게 후손들한테 길이 보존해야 되지 않겠냐 싶어서 500만 원의 하사금을 주고 갑니다. 그 당시 500만 원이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85년도에.
그래서 동네에서는 또 동네 회의를 열어서 이걸 어떻게 하냐 하다가 그럼 장학금을 하자. 이래서 그 500만 원을 은행에 예치를 시키고 거기에 나오는 그 이자로 이 동네에서 나온 학생들한테 매년 장학금을 주고 와요. 지금까지 주고 있는데 한 500만 원 정도 줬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장학금을 내고 이렇게 세금을 내는 나무가 이걸 해서 더욱 유명해졌고, 이게 석송령 신비스러운 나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전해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면, 하나는 그 옛날 우리가 그 남아 선호 사상이 많이 팽배해 있을 때 아들 못 낳는 여인네들이 여기 와서 돌탑을 쌓고 지극정성으로 기도를 드리면 아들을 낳는다는 믿음이 전국적으로 퍼졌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돌탑을 쌓고 기도를 드렸어요. 이게 1960년대까지 행해져 가지고 제 키 정도로 요 주변이 전부 돌 담이 생겼어요. 근데 이 돌이 눌리면은 이 뿌리가 불뚝불뚝한 게 숨을 쉬려고 나오는 건데, 이게 나무 생육에 안 좋다 그래가지고 1960년대에 이걸 다 없앴어요. 그리고 6.25 때는 석송령 나무 밑하고 요 위에 가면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 두 군데가 인민군 기지였어요. 그래서 국군하고 유엔군이 반격을 할 때 이게 대규모 폭격이 이루어지는데 이 동네는 비켜가고 요 위에 마을이 폭격을 맞아가지고 하루에 열몇 명이 돌아가셔요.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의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석송령이 우리를 살펴줘서 그렇다 이렇게 감사하면서 매년 정월 보름날 저녁 자시에 여기 동신제를 지나요. 이게 제단입니다. 군수님도 여기 와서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이 훌륭한 석송령을 이제 우리가 계속 후손들한테도 잘 길이 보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소나무 있죠? 여기 두 그루인데 이게 우리 96년도에 씨를 뽑아가지고 2002년도에 이 자리에 뽑은 후계목입니다. 이 두 나무가. 저게 앞으로 이 석송령을 이어갈 것들이고, 군에서도 이 석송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 앞에 보이는 도로가 전에는 이 석송령 바로 펜스 옆으로 붙어 있었어요. 근데 이 차량 매연이라든가 이런 여름의 고온이 석송령 생육에 지장을 준다고 해서 한 15m 정도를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지금 도로를 지금 밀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석송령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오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여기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예천군 문화관광 해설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 방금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다 가는데 하루에 상당히 많이 찾는가 봐요, 여기에.
예, 예. 예, 주말에 더 많이 옵니다.
아, 주말엔 더 많이 오시고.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는 지금 펜스로 지금 석송령을 다 이렇게 쳐놨는데 이게 상시 개방이 되는 겁니까?
예, 예.
아니면은 아, 그럼 어떤 때 개방이 되나요?
상시 개방 아닙니다. 예. 금년에 처음에 4월 달부터 6월까지만 개방을 했어요.
네. 아,
이제 개방을 했었는데 오시면 이제 자꾸 소나무를 만지니까 그리고 만지다 보면 탈이 날 수 있고 해서 이제 원래 이제 철망을 쳐가지고 못 들어가게 합니다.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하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특별한 케이스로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
그죠?
예.
아, 네, 행운이네요.
행운이죠. <laughs>
저도 오늘 와가지고 안에 쏙쏙들이 들어가고 이렇게 영상에 담을 수 있었어.
예. 그래서 꼭 문화관광과에 문의를 한번 하시고 해설사 도움을 받으시면은 질 높은 관광을 하실 걸 겁니다.
그렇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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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여기가 단체 말고 개인적으로 와도 그 도움을 청하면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나요?
예. 1인, 1, 2인인 경우는 사실 다른 예약 시간과에 겹치지 않는다면 도와줍니다.
아, 1, 2인이라도?
예. 예, 겹치지만 않으면 도와주는데, 혹시 이제 그 다른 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 다수가 중심이 되니까 많은 분들이 올 때 그분들과 예약이 돼 있으면 할 수 없이 못하고 아니면 그분들 듣는데 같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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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같이.
들을 수 있죠.
아, 그렇네요.
예.
아, 정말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예천군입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요 옆에 이제 한 5분에서 10분 거리 안에 금당실 마을이 있습니다.
네. 네네.
10월 3, 4, 5일 날 3일간 금당 야행 행사를 합니다.
네. 아, 네.
작년에도 했었고, 그래서 이 금당 야행에 오시면은 이 다른 야행이나 축제에 가서 구경하지 못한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거기에는 이제 전통 혼례를 이제 축제하게 되는데, 일부에는 함놀이, 함사세요를 가지고 그런 장면으로 이제 일부를 하고, 2부는 이제 전통 혼례를 하고, 3부에는 신행길을 갖다 재현을 합니다.
옛날에 한 팔던 그런 풍경. 네.
같이 그 세 1, 2, 1부, 2부, 3부로 해서 연속적으로 하는데, 시간이 되신 분들은 금당실 일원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한번 그 금당 야행에 한번 참석하셔가지고 같이 동참도 하는 그런
아, 동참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네, 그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 날짜를 정확하게 한번 더 말씀해 주시면은, 네.
10월 3, 4, 5일입니다.
네. 아, 3, 4, 5일에 3시부터 9시까지, 그럼 3일간 계속 이어지네, 그죠?
예, 오후 한 3시부터 9시까지. 예.
네, 그래요. 이렇게 또 소중한 말씀 해주셔서 많은 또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 회관 앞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나무가 석송령 2세라고 하네요. 저 밑에 1세 씨를 받아가지고 요 2세를 혈통 보존을 위해서 이렇게 옮겨 심어놨다고 합니다. 이것도 기고 저쪽 저것도 기고 두 그루를 이렇게 심어놨다고 합니다. 이곳은 정말 신기하게도 세금과 장학금을 같이 주는 그런 나무로 알려져 있어 갖고 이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데요. 휴일 같은 경우 행사를 하게 되면 한 1000여 명씩 몰린다는 그런 곳입니다. 아주 요 석송령 소나무 하나로 마을에 대박이 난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경북 예천군에 와가지고 석송령을 함께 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곳을 추천해 주신 순리대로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요. 이곳에 와서 이제 알게 된 사연은 정말 700년 된 소나무가 100년째 세금을 내고 있다는데 한번 놀랬고요. 또 두 번째 장학금까지 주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놀라게 된 그런 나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곳을 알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은 또 알고 있지만은 또 시간이 안 나서 못 오신 분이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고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와서 다녀가시기 바라고요. 또 이곳에는 예천에서 많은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문화관광과로 전화를 하시면은 예천의 행사 내용이나 또 이런 곳에 와가지고 혼자 보는 것보다 또 해설사님이 같이 동반해서 해설을 들어가면서 또 이렇게 관광을 하면은 더 알찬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